안녕하세요. 하루 세 문제로 시험 앞에 당당하자. 오늘은 평행선 사이의 선분의 길이의 비 세 번째 시간입니다. 함께 학습할 내용은 삼각형의 내 외각의 이등분선입니다. 자, 먼저 삼각형의 내각의 이등분선입니다. 자, 내각입니다. 내각. 내부의 각이 이렇게 이등분 된 겁니다. 이렇게. 자, 그랬을 때에 변의 길이의 비가 A 대 B는 C 대 D다. 자, 이렇게 우리가 비례식이 성립한다는 건데 왜 이렇게 되느냐를 설명 간단하게 한번 해보면 AB의 연장선을 이렇게 한번 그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AD랑 서로 평행할 수 있도록 그러면서 C를 지나는 선을 한번 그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 지점을 우리가 E라고 해주면 그러면은 삼각형 ABD하고 그 다음에 삼각형 EBC는 서로 닮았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자, 왜 그러냐? 자, 이게 서로 평행하니까 이 각이 점이면 동위각으로 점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에 주어진 이 각을 우리가 B를 X라고 하면 삼각형 ABD도 점 X가 되고 삼각형 EBC도 점 X가 됩니다. 그래서 AA 닮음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평행하니까 이 각이 점이면 이 각 또한 우리는 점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삼각형 ACE는 이등변 삼각형이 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AC가 B이면 AE 또한 우리는 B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그러면은 삼각형이 ABD라는 삼각형과 그 다음에 EBC라는 삼각형이 서로 닮았습니다. 그래서 비례식이 성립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A 대 B는 그 다음에 C 대 D다. 이런 비례식이 성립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나왔는 공식입니다. A 대 B는 C 대 D다. 자, 이번에는 삼각형의 외각의 이등분선입니다. 외각입니다. 외각. 자, 현재 그림에서 보면 삼각형 ABC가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A의 연장선에서 그려져 있는 외각입니다. 외각. 이렇게 외각이 이등분 된 겁니다. 자, 그랬을 때에 여기서 보면 역시 비례식이 A 대 B는 그 다음에 C 대 D다. 이렇게 우리가 비례식이 성립하는데 왜 이렇게 되느냐? 역시 우리가 설명을 한번 해보면 AD랑 평행하면서 그러면서 점 C를 지나는 유도선을 이렇게 한번 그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 지점을 F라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F. 자, F라고 한번 해보면 그러면은 삼각형 FBC하고 그 다음에 삼각형 ABD하고 서로 닮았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자, 왜 그러냐 보면 서로 평행하니까 동위각으로 요 각이 점이면 점이다라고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내부에 나타나져 있는 이 각이 서로 우리는 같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각 B를 X라고 두면 삼각형 FBC는 갈로 X, 그 다음에 삼각형 ABD도 갈로 X가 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AA 닮음이 됩니다. 자, 그럼 이 상태에서 다시 이게 억각으로서 어떻게 되느냐? 점이면 이 각 또한 점이다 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삼각형 AFC는 두 밑각이 점점 같으니까 이등변 삼각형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AC가 B면 AF 또한 우리는 B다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닮은 비는 아니지만 비례식은 성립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A 대 B는 C 대 D다. 이렇게 비례식은 성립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겠죠? 그래서 나온 공식입니다. A 대 B는 C 대 D다. 자, 이 두 성질은 앞으로 우리가 수학을 하나하나 있어서는 굉장히 요긴하게 많이 사용되어질 내용들입니다. 잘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예제 1번입니다. 다음 그림에서 CD의 길이를 구하라 이랬는데, 자, CD의 길이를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길이를 X라고 한번 둬보겠습니다. 그러면은 10 중에서 X를 뺐으니까 BD는 10-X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그 다음에 내 각이 2등분 되어졌습니다. 그러면은 8대 12는 10-x 대 x. 자, 이렇게 우리가 비례식을 세우면 되는 겁니다. 자, 근데 8대 12라는 것은 약분하면 4로 약분하면 2대 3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2대 3은 이렇게 세워보겠습니다. 2대 3은 10-x 대 x. 자, 그래서 우리가 내항, 외항끼리 곱하면 그러면은 2x는 3 곱하기 10-x. 그럼 다시 2x는 30-3x. 자, 넘기면 5x는 30. 그럼 우리가 원하는 x의 값은 바로 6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답은 6cm가 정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그럼 예제 2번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예제 2번. 역시 각 A가 지금 현재 2등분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12대 8입니다. 이게 12대 8. 우리가 4로 약분하면 3대 2가 되겠네요. B가 3대 2면 BD와 CD의 B도 3대 2. 변의 길이의 비는 이렇게 됩니다. 그렇죠? 자, 그런데 이 상태에서 ABD의 넓이가 얼마냐? 24다 이랬습니다. 지금 ABD의 넓이가 24. 그랬을 때 ACD의 넓이는 얼마가 되겠느냐? X 이렇게 두면 됩니다. 그러면은 삼각형 ABD나 삼각형 ACD나 높이는 동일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밑변의 비가 결국 넓이의 비가 될 겁니다. 높이가 같기 때문에. 그래서 닮은 비가 3대 2니까 바로 3대 2는 24대 X 이렇게 비를 바로 세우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은 3x는 2 곱하기 24니까 48이 됩니다. 그럼 x의 값은 16이 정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예제 3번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제 3번에 삼각형 ABC의 외곽이 2등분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그랬을 때에 AC의 길이를 구하라. 자, AC의 길이를 구하라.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자, 조금 전에 우리가 봤던 공식대로 보면은 12대 X는 이거 전부 다 요거, 그렇죠? 그래서 20이 되어집니다. 그러면은 12대 X는 20대 12. 자, 이렇게 되겠네요. 그렇죠? 자, 그러면은 내항, 외항끼리 곱하면 20x는 12 곱하기 12 하면 144가 나옵니다. 자, 그럼 x의 값은 20분의 144. 자, 그럼 우리가 4로 약분 한번 해보겠습니다. 4, 5, 20. 그 다음에 4, 32, 4, 6, 24. 그래서 답은 5분의 36이 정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확인학습을 통해서 지금까지 내용을 다시 한번 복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